그래야 여러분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성령 충만한 사람은 지혜도 충만합니다. 3절에 제자들은 성도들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뽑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성령 충만과 지혜 충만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또한 지혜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지혜도 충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지혜, 이 지혜는 단순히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거나 또는 어떤 일을 아주 능력 있게 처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어떤 것일까요? 야고보서 3장 17절은 위로부터 난 지혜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세상의 지혜로 사는 사람과 이처럼 위에서 난 지혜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갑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야고보서 3장 14절에서 16절의 말씀에 보면 세상에서 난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모습이 소개됩니다. 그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욕망과 거짓으로, 그리고 불법으로 그 지혜를 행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지혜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들은 어떻습니까? 최근에 우리나라가 하도 이렇게 수상하니까 청문회 지난번 이제 계엄령 있은 이후에 있었던 여러 가지의 이제 국회에 있었던 영상을 잠깐 보면서 왜 그렇게들 거짓말을 잘하는지, 금방 들통날 거.
견장에 별을 달고 있는 그분들 얼마나 똑똑한 분들입니까? 그분들이 아마 육사에 들어갈 때는 육사에 들어가는 것이 서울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자신들보다 더 한참 떨어진 그런 국회의원들, 국민들 앞에서 너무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해요. 이 세상의 지혜가 그렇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는 법은 상관없어요. 불법을 저지르더라도 부정을 저지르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난 지혜는 경쟁을 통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지혜이지, 그 지혜는 하늘에서 난 지혜와 너무나도 달라요. 그래서 세상에서 난 지혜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멸망입니다. 당장은 우리 눈에 보이면 그 사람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세상에서 난 지혜로 사는 사람의 결과는 결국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우주 과학자와 할아버지와 그리고 어린 학생이 탄 경비행기가 하늘을 날다가 그만 고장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조종사가 하는 말이, 이 기내에 있는 물건은 모두 다 내 것입니다. 이 기내는 낙하산이 3개 있는데 하나는 내가 쓰겠습니다 하고는 낙하산을 메고는 뛰어내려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우주과학자가 말합니다. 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내가 죽는 것은 엄청난 손실입니다. 다음 낙하산은 내가 써야겠습니다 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는 얼른 메고 뛰어내려 버렸습니다. 먼저 탈출하는 두 사람을 바라보던 할아버지가 학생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하나 남은 거 네가 쓰도록 해라. 나는 이제 살 만큼 다 살았으니 괜찮아 하며 그 아이에게 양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학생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할아버지, 우리 둘 다 살았어요. 아까 지혜롭다던 아저씨는 낙하산이 아니라 제 가방을 메고 뛰어내렸어요. 스스로 지혜로운 척하며 가장 똑똑한 척했던 그 사람이 낙하산과 학생의 가방을 구분하지 못하고 학생의 가방을 메고 살겠다는 일념하에 뛰어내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지혜는 스스로 지혜로운 척하지만 참 지혜가 아닙니다.
참 지혜, 그 지혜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요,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먼저 거룩합니다. 세상과 동일한 방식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화평합니다. 관용합니다. 양순합니다. 양순하다라는 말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겸손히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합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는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편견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짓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이러한 지혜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이런 지혜를 완벽하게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지혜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늘로부터 난 지혜를 가진 자의 삶의 모습은 이러하였습니다. 거룩했습니다. 화평하였습니다. 무엇에든 관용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든 양순했습니다. 긍휼했습니다. 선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에게는 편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짓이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너희도 성령이 충만하여 지혜 충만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지혜 있는 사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상에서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렇죠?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면 얼마나 우스워 보이겠습니까? 자기가 손해보는 것을 알면서도 거짓이 없는 사람을 바라보면 세상은 얼마나 어리석다 이야기하겠습니까? 얄팍하게 자기 살 길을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지혜인데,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람, 그래서 하늘로부터 지혜를 얻은 사람은 바로 이러한 참 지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 충만한 사람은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3절 상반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라 이야기합니다. 즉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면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바나바가 그러하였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4절에 바나바를 가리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나바가 많은 사람에게 이처럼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바로 그가 성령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다니던 모 교회에 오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 권사님이 부흥회 때 은혜를 받았는데 아주 특별한 은사를 받았어요. 그 은사가 영적 분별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이 권사님은 그 사람의 마음에 거짓이 있는지 없는지, 죄가 있는지 없는지 너무나도 잘 알아요. 한 번은 다른 권사님이 집에서 믿지 않는 남편과 막 싸우고 이제 욕짓거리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에 왔는데 이 오권사님을 만난 거예요. 오권사님이 그 권사님을 붙잡고는 아주 막 된통 혼을 내버렸습니다. 권사가 돼가지고 믿지 않는 남편에게 덕이 돼야지 욕을 하면서 그렇게 싸울 수가 있느냐고 막 그 권사님을 혼을 낸 거예요. 그러다 보니 성도들이 이 권사님만 보면 슬슬 피해 다닙니다. 이 오권사님하고 같이 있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심지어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에도 그 설교에 대하여 이렇게 앉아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나가서 안 보이는 자리에서 한다면 그것도 해서는 안 되지만 보는 자리에서 막 설교에 대해서 막 투를 다는 거예요. 예. 댓글을 달듯이 혼자 막 중얼중얼 하면서 목사님이 먼저 해야지, 목사님이 안 지키면서 저런다고 막 설교 시간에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과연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은사를 받아 기적적인 일을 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교회 기도 많이 하는 분들 정말 조심해야 돼요. 물론 기도 많이 하는 것은 자랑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기도도 안 하는 것이, 이러면서 자신의 기도함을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으시면 안 돼요.
또 내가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봉사하는데 너는 봉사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내 봉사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봉사가 돼버려요. 나는 은혜로 봉사하잖아요. 나는 감사로 봉사하잖아요. 나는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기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안에 깨달아져서 내가 봉사하는 건데, 그것이 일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기준이 되어버리는 것은 결코 성령 충만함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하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칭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사람들이 참 칭찬을 안 합니다. 제가 보니까 저도 이제 충청도에서 8년 살다 보니까 충청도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저희 누님이 언제 그러더라고요. 저희 누님이 저하고 통화를 좀 많이 하거든요. 광양에 사시는데 둘째 누님이 너 요즘 말투가 느려졌어. 내가 설교를 듣다 보니까 충청도에 살더니 너 충청도 사람이 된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우리 충청도 사람들이 칭찬을 잘 안 해요. 여러분 어디 출신인지 모르지만 여기 오래 사셨으니까 다 충청도 사람입니다. 아니, 칭찬할 게 있어야 칭찬하지요. 아니, 목사님 칭찬하면 더 기고만장해집니다. 안 돼요. 칭찬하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는 칭찬이 필요 없을 만큼 그렇게 교만한 사람 없습니다. 내 눈에 좀 교만해 보여도요, 그 사람 뒤돌았으면 자기의 아픈 상처 가지고 힘겨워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 칭찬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또 칭찬하면 칭찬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칭찬하면 그 사람이 얼마나 더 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칭찬받을 일을 얼마나 많이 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칭찬해야 하는 직분을 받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칭찬하시고요, 교회에서도 성도들 보시면 그냥 칭찬하세요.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칭찬하시고 또 교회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칭찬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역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한 사람은 교회를 세웁니다.
초대교회에서 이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을 찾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다름 아닌 교회의 일꾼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교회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생명이 더 풍성해집니다. 왜요? 성령은 생명의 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 받아서 일을 하면 그 안에 생명이 역사하게 돼요. 그저 내 의지만으로, 열정만으로 일을 할 때는 그냥 그 일만으로 끝내요. 잘했어, 좋네, 이렇게 끝날 수 있지만 성령 충만함으로 일을 하면 거기에는 생명의 역사가 있어요. 상한 심령이 치유받게 돼요. 거기는 새 살이 돋아나게 돼요. 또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어떻게 신앙생활 했습니까? 밥을 하면서도 쌀을 씻으면서도 그걸 놓고 기도했어요. 음식을 만들면서도 이것을 먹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음식을 만들었어요. 무엇을 하든 항상 먼저 기도하고 시작했어요. 왜요? 성령 충만해서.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세우는 이유는 사도들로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기 위하여 행하였습니다. 즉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목회자들이 그들의 맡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가 사라져가면 교회는 영적으로 힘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분자들 기도하셔야 되고요, 말씀을 들으셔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그 일을 감당하는 교회 목회자들, 교역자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역할을 맡아주셔야 돼요. 우리 당회원들 가운데 가끔 저에게 그런 요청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 교역자들이 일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일을 많이 시켜요. 아니, 교역자들이 심방 가서 성도들을 살피고 말씀도 전하고 기도도 해야 되는데 너무 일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참 제가 죄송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목회자들을 세우신 이유는 거기에 있거든요. 말씀 맡고 기도에 전념하라고. 그런데 교회 누군가는 일을 해야 되는데 할 사람이 없으니까 교역자들이 그런 일을 해요. 관리 집사가 해야 될 일들을 하고요. 그리고 또 교회 돌아봐야 될 부분들을 교역자들이 돌아보는 일들을 해요.
누구 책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도와야 돼요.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들이 말씀을 더 연구하고 그리고 그들이 기도하는 것에 전념해서 주님의 교회의 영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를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이유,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이유는 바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성령 충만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령 충만하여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2025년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정을 향한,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나에게 허락하여 달라고, 그리고 2025년 나와 우리 가족이 모든 이들에게 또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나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과 사명, 그 역할을 잘 감당하여 우리 교회가 진정 예수님이 세우시는 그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의 비가 내리네.